혹은 막 몇천 개 남아있다. 바로 김날두님한테 맡기시면은 PC방에서 돌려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또 원래도 또 보너스로 먹을 수 있잖아. 진짜 운이 좋으면. 월배 원래 2000이는 진짜 많이 먹었어 그동안. 제가 어느 날은 한 날은 4번 깐 적 있죠. 다 보내주신 겁니다. 이렇게 신청하시면 또 탑클까지 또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상훈 형이 나가셨어. 나가셨고. 가보자. 원래 출발 볼게요, 여러분들. 운동고수님 원래 잘 까세요?
예. 보여드릴게요.
예?
보여드릴게요.
가자. <clears throat> 형님, 호나라. 왜? 레반 두 번째 이어가. 자, 빼기를 한 번 더. 제 호날두 오늘 재물인 건가요? 재물이 아니라, 너 거는 약간 느낌 그래도 좋지 않겠냐? 그렇게 깨졌는데. 우리 민건님 오랜만. 우리 민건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붙지 않겠냐? 뭐 하나는 나오지 않겠어? 형 그냥 느낌 그렇다. 가자. 드디어? 느낌이 그래. 자, 한 번 더 리오넬 메시까지 980만원. 요 정도. 우리 이민건님도 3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원따보님 등장이다. 레만. 아, 레만 아닐 거야. 자, 해리케인 두 번째 장 이어가. 자, 대회 한 번 더 이어가자꾸나. 아, 우리 이민건님께서 또 3개, 2개, 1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분 큰 손이었어. 자, 베라티 한 번 더, 이라티, 베라티, 베라티, 마무리까지. 네이마르. 아우, 이민건님께서 8점 선물 고맙습니다. 잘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민건님. 우리 또 초콜릿 까님 잘 받을게요. 고맙습니다. 지지님. 야, 30짜리 아니고 50짜리 있었잖아. 어? 50짜리 깠냐, 내가? 안 깠지? 야, 우리 또 이민건님께서 또 112점 선물까지 아주 감사하게 잘 받을게요. Put your hands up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받을게요. 아, 고맙습니다.
이민건.
감사합니다. 우리 이민건님, 아주 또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또 112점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라모스 두 번째 장, 반! 짱! 아자르. 좋았어. 여기서 라모스 마무리. 자, 코스타까지. 아, 이 정도. 예. 우리 깐님 또 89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포그바 형님 3930. 한 4천만원 정도 주머니에 챙겨 가자. 자, 저기요.
예.
움직이시죠?
아유!
여러분들, 지금 원래 같은 경우에는 Achasan 운동고수가 움직입니다.
뽑아드려야 되겠네. 아이고.
저 친구가 정말 클래스 있는 놈이야. 정말로 그동안 어마무지하게 뽑아냈고, 자, 우리 오신 분들 12시 넘었습니다. 아까 누르신 분들도 다시 한번 추천과 즐겨서 누를 수 있다는 거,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따봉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3900개인데 요거는 내가 볼 때 어제 거 계속 2월 된 것 같고, 여러분들 한 번씩들만 부탁드릴게요. 원따 원따 원따봉 원따 원따 원따봉 추천과 즐겨찾기 아끼지 말고 한 번씩 더만 눌러 주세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제가 일단 먼저 재물 바칠게요.
예?
요거 재물 바치겠습니다.
아, 그거요? 아, 받치세요.
예.
받치셔야죠.
뿅! 재물입니다.
아, 진짜.
자, 재물 야무졌습니다. 준비하세요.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까 보니까 굴리트를 원하시네요.
누구요?
굴리트. 아, 이거 딱 맞네. 굴리트.
굴린트요?
굴리트 네덜란드 때 번호 10번이에요.
아, 굴리트 네덜란드 때 등번호 10번에서 10번. 오케이.
뭐.
쉐리 맞아! 저리 맞아! 굴리트가 어쩌고 저째? 어? 아니, 굴리트 뭐 등번호가 10번이고 어쩌고 잠깐만. 아, 또 우리 히키라님께서 히카리님, 아, 또 히카리님 또 119점도 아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젠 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받을게요.
히카리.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네덜란드 뭐라고요? 네덜란드로 가신다고요?
이빙 가야 되겠어요.
아, 진짜. 일단 쉐링엄 1억 8천. 아, 일단 너무 작습니다, 주인분. 우리 주인분 솔직히 이 선수 생각 안 했을 거 아니야, 그지? 아, 너무 좀 죄송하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주인분. 그리고 사랑합니다. 예, 사랑하고, 아, 다음번에 혹시나 신청하시면, 예, 그때는 좀 뽑아볼게요. 예, 죄송합니다.
집에 가야 되겠다.
예, 아.